일단 신호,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안전운전 합니다. 안전운전. 근데 여러분들, 야, 이 더럽고 추악, 아니! 아니! 야, 너, 나와봐. 아, 잠깐만. 나와봐. 야. 아니, 얘들아. 나 남자 캐릭터 하고 싶은데 왜 캐릭터가 죄다 여성분들이지? 아니, 아, 여러분들 이 트럭은 그 배 나온 아저씨가 해야 그 맛이 살아나는 거거든? 그 배 나온 아저씨가 해야 그 맛이 살거든. 자, 이거는, 영국으로, 여러분들 한번 여기, 그린비즈? 아니, 리버풀, 예, 리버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튜토리얼 한번 보자. 내가 이 게임 처음 해보거든. 엔진을 작동하려면 이 버튼을 누르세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다. 오케이, 확인. 사이드 미러 전환. 올커니. 아, 이런 거구나. 아니, 뭐 트럭 운전이 이렇게 까다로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아니, 아니, 가라며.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아, 나 진짜, 이씨. 아니, 얘들아, 아니, 이거 트럭을 이렇게 만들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임마. 오케이, 됐어. 오케이. 뭐 벽을 부수는 거야, 임마. 지금 씨, 똑바로 잘하고 있네, 임마. 그런데 이렇게 몸체가 길면은 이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진짜, 진짜, 씨. 아, 뭐 이런 그지 같은 나라가 다 있어. 아니, 이게 나라야? 얘들아, 이게 도로야? 우리 한국의 도로가 얼마나 훌륭한지. 어? 아, 잠깐, 얘는 왜 또 이렇게 돌아? 아, 미치겠네, 진짜. 영국 말고 다른 나라 고르라고? 얘들아, 영국은 나의 제2의 고향이야. 아, 씨. 잠깐만. 야, 이거 보험회사 불러라. 야, 이거 보험회사 어디냐? 얘들아, 나 보험회사 DB 손해보험 거 드는데. 아, 일단 가. 아, 여러분들 이거 보험회사가 있긴 있는데, 일단 보험회사, 저 DB 손해보험인데, 여러분들 DB 손해한테 일단 보험사 불러서, 일단은 쟤네들이 사고 낸 거에 대해서 제가 책임금을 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무난하게 하고 있죠? 이 새끼 역주행을 하면 어떡해, 이거. 아, 잠깐만. 아니, 역주행을 해.
아니, 아, 야. 뭐 해보자는 거야? 아, 얘 표정 봐봐. 아니, 표정 봐봐. 아니, 뭐 해보자는 거야? 아, 해보자는 거냐고. 아, 잠깐만. 아, 나와, 임마. 아, 근데 이렇게 역주행하는 애들 도라이 아닌가요, 님들? 뭐 이런 애가 있냐? 무슨 이런 애가 트럭 운전을 하겠다고, 참나. 무슨 이런 애가 트럭 운전을 하겠다고. 아, 진짜 역주행들 진짜. 얘들아, 진짜 역주행충 아니냐? 진짜 이 정도면은? 아, 진짜 얘들아, 요즘 애들은 이렇게 안전에 대해서 안전 불감증이 있다니까, 얘들아. 얘들아, 내가 옛날 생각이 나. 어떤 생각이 나냐면은, 얘들아, 내가, 뭐야, 왜 멈췄어? 엔진이 고장났다고? 아니, 왜 쓰잘데기 없이 현실적이야, 이 게임은. 아니, 왜 혼자 쓰잘데기 없이 현실적인 건데. 엔진이, 아니, 서비스 센터가 어딘데, 임마. 뭐야. 화재 배치. 정신 나간 것들이 역주행을 하고 있어. 자, 빨리 갑시다. 아, 이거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잠시만요. 이거. 아니. 아니. 아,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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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견인 서비스. 아, 잠깐만. 자, 견인 서비스. 자, 이거, 견인 서비스. 자, 견인 서비스. 일단은. 자, 일단, 오케이. 아니, 내가 왜 뒤집어진 거야? 이게, 애들아, 이게 게임이야? 아, 뭐야. 아니, 엔진이 고장 났다고? 잠시만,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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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우, 진짜, 이씨, 이거, 아이, 진짜, 이씨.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이거, 진짜. 아니. 자, 갑시다. 아니, 이 새끼. 야, 나를 추월해? 아니, 나를 추월해? 야, 너 뒤졌어. 일로 와봐. 아니, 나를 추월해? 여러분들, 나 이건 용서 못합니다. 나를 추월해? 도라이네, 저거. 여러분들, 이거 추월은 범죄인 거 아시죠? 와, 이 새끼 나를 추월하네. 야, 내가 성질 많이 죽어서 그렇지. 야, 얘들아, 내가 성질 많이 죽어서 그렇지. 원래 같았으면 여러분들 제 지금 집 찾아갔습니다. 아, 내가 성질 많이 죽었다, 박빈틈 진짜. 아, 지금 서울부터 부산까지 정신없이 달려나가는 거야, 지금. 서울부터 부산까지. 서울부터 부산까지 안전운행, 운행, 안전운행.
엔진이 작살나도 괜찮아. 뭐 엔진 작살난다고 차가 안 나갈 것 같아? 엔진쯤 작살나도 돼. 오케이, 맨체스터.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맨체스터, 아, 잠깐만. 야, 이거 급정거하면 어떡해 이거. 아니 급정거를, 와, 이 새끼들 진짜 급정거하면은 당연히 브레이크를 못하지 임마. 아, 이것들 도라이들이네. 아니 급정거를 하면 어떡해. 여러분들 이거 보험사에 손해배상 청구할게요. 이건 미친놈들이네. 아니 이거 보험 너무 이거 급정거를 하면 어떡해 임마. 미친놈들 아니야. 아, 왜 안 가 임마. 아, 왜 안 가? 이거 트럭으로 밀어붙여야 되냐 이거? 아, 왜 안 가? 가! 근데 그냥 밀고 나가겠습니다. 이게 얘들아 이거 일부러 내가 이러려고 덤프트럭을 한 거죠. 이거 가야 될 거 아니야. 정신 나간 놈들이 저기다 뭐 전세 냈어? 어? 아니 뭐 전세 냈냐고. 갈 사람은 가야 될 거 아니야. 미친놈들이 말이야. 아니 갈 사람은 가야 될 거 아니야. 이 바쁜 이 시간도 없는데. 나쁜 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우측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우측으로. 아, 나 진짜 이 새끼 진짜 이씨. 죽여벌라 진짜 이씨. 아, 진짜 이씨. 미친놈 끼어들기를 하고 있어요. 패턴.
지도에 빨간 깃발로 가 제발.
아, 오케이. 아, 여기 잠깐 어디야? 여긴가요? 오케이. 올커니 이 씨부랄 도저히 드디어 도착했네. 자, 여러분들 안전운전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안전운전 해서 여러분들 왔습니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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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운전 했고요. 얘들아, 이제부터 정신 없을 거야. 자, 여러분들 일단 신호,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안전운전 합니다. 안전운전. 근데 여러분들, 야, 이 더럽고 추악, 아니! 아니! 야, 너, 나와봐. 아, 잠깐만. 나와봐. 야, 나와봐. 이거 어떻게 나와? 야, 나와봐. 아니, 이거 어떻게 내려? 야, 나와봐. 이거 완전 생 또라이 아니야. 야, 나와보라고. 야, 너 나와봐. 이거 완전 또라이네. 야, 얘 무슨 GTA 찍고 있어. GTA를 찍고 있어, 지 혼자. 이거 도라이네, 이거. 아니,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역주행하는 것들은 벌금 그냥 한 300억씩 때려야 돼. 라이트, 자, 라이트가 아까 F키랑 J키라고 그랬죠? 오케이, 됐습니다. 라이트. 오케이. 아, 나 진짜, 이씨. 아, 진짜, 이씨, 이씨. 아니, 얘, 그냥 상습범이네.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이 친구 상습, 여러분들 이번에야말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 얘들아. 진짜 제대로 한번 안전 우송 한번, 안전 배송 한번 해보자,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이 길로 갈게요. 여러분 이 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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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얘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이제 진지하게, 여러분들 진지하게 이제 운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이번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번에 배송을 완성하지 못하면은 우리는 굶어 죽는 거야, 얘들아. 어? 이번에야말로 배송을 완성해서, 어? 우리 가족들. 근데 내가 갈매기 아빠잖아. 내가 갈매기 아빠인데, 우리 저기 타지, 뭐야, 뭐 1억 말리 저기 멀리 있는 타지, 우리 사랑하는 딸, 그리고 우리 나의 사랑하는 이제 토끼 같은 자식과 토끼 같은 아내, 그 아내들에게 돈을 붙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이 배송을 완성해서 얘들아. 어? 아, 죽어보자 얘들아 진짜. 직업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트럭 운전수라는 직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진짜 중요한 건 이 마음이야, 마음. 응? 이 마음. 어? 야, 옛날 생각나. 이렇게 트럭 운전을 하면은 옛날 생각이 그렇게 나. 그 즐거웠던 그 우리들의 그렇죠. 약간 좀 우리들의 행복한 우행시라 그러죠. 우행시. 우리들의 행복한 올카니 씨, 우리들의 행복한 그 씨부랄 그거. 우리들의 행복한 씨부랄 우행시. 우행시라고 하죠, 님들. 내가 스팀에서 그 5,000원? 이게 원래 정가가 2만 얼마였거든? 근데 2만 얼마인데 내가 정가로 5,000원에 5,000원에 반짝 세일해서 샀잖아, 얘들아. 어? 내가 그래가지고 운전 실력, 아, 나 진짜, 이씨. 아, 네가 말 걸어서 여기 부딪혔잖아. 채팅창 보느라고. 아, 네가 말 시켜서 이거 부딪혔잖아. 어떻게 책임질 거야? 아, 진짜, 이씨. 그런데 이래서 운전할 때, 핸드폰 전화하면 안 돼. 이래서 운전할 때 전화하면 안 되고, 이래서 운전할 때 항상 앞을 봐야 돼, 얘들아. 어? 아, 진짜. 얘는 내가 지금 16년째 무사고인데, 아, 요번에, 아, 사고 하나 났네, 아. 내가 지금 16년째 무사고거든. 자, 갑시다. 아, 씨. 요즘 애들은 정신력이 없어, 정신력이. 그런데 나 때는, 그 정신력, 근데 왜 화면이 왜 어두워지죠? 벌써 밤인가요? 벌써 밤, 아니, 미친놈이! 아니, 뭐야? 아니, 뭐, 나 잘못 봤나? 아니, 뭐, 어? 잘못 봤나? 이게 뭐 하는 애야, 얘 지금?
어? 아니, 졸음운전을 했어, 방금? 여러분들 제가 꿈을 꾸는 거겠죠? 아니겠지? 거짓말이겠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무슨 게임이 무슨 졸음운전을 해. 아, 내가 잘못 본 걸 거야, 얘들아. 이거 아마 내가 잘못 본 걸 거야. 목적지가 어디까지야? 여러분들 이거 뮌헨까지 가야 돼. 뮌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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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떡하냐? 얘들아, 야, 너 어떡하냐, 이거? 야, 잠깐, 어떡하냐, 이거? 이거 졸음운전 이거 어떡하냐? 아, 진짜 이거 진짜 난리났네, 이거. 아니, 저 자고 싶어요. 아, 저 아직 살고 싶어요. 아니, 천국에서, 아, 진짜 이러다 천국 갈 것 같은데? 아, 가로로 주차하고 자는 것도 솔직히 나쁘진 않긴 한데. 아, 여러분들 일단, 아, 나 진짜, 아, 주인공 새끼 이거 또 자고 있네, 이거. 아니, 도라이 아니야. 당신은 지쳐 있습니다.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주차할 곳을 찾아야 됩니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빨리 주차할 곳 가자. 얘들아, 얘들아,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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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야, 얘들아, 이렇게 되면 얘들아, 충격요법밖에 없어. 충격요법. 얘들아, 이렇게 된 이상 충격요법밖에 없어. 충격요법. 자, 이제, 아, 몰라. 야, 이렇게 된 이상 충격요법밖에 없어. 미안해. 잠깐만, 이거, 자, 미안해. 어쩔 수가 없어서 내가 졸음 운전하면 안 돼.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잘 지내라. 야, 여러분들, 나 이제 잠 깼다. 야, 이제 잠 깼네. 아, 이제 여러분들 목적지를 가자. 미안해라. 저 차 잘 오고 있을까? 저 차 잘 오고 있네. 오케이. 아. 야, 미안하다. 아, 나 때문에. 아, 얘들아, 이거 어떡하면 좋냐. 아니, 미친놈이 진짜. 아니, 잠깐만. 김치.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근데 이거. 야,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냐? 얘들아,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야, 방법은 진짜 이거밖에 없어. 야, 진짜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야, 이렇게 해서라도 충격요법을 해서라도 잠을 깨야 돼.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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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렇게, 얘들아, 진짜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차 사고 나는 게 나아. 얘들아, 졸음운전해서 죽는 거보다 차 사고 나는 게 100배 1000배 나. 여자가 무슨 트럭을 말이야. 여자가 말이야. 어? 이 트럭은 남자, 어? 굳건한 남자가 이제 해야지, 어?
아주 그냥, 씨. 그래, 약간 좀, 이런 분이 트럭을 해야 돼. 체코 좀 좋아하거든요? 제가 체코를 왜 좋아하냐면, 그 옛날에 약간 좀 뭐라 그럴까, 그 옛날 그 제가 어쩌다가 그 빨간 비디오를 보게 됐는데, 그 여성분이 체코, 아, 이 치열한 삶 속, 여러분들 요즘 사는 거 힘들잖아. 요즘 사는 거 피곤, 아, 잠깐만, 이거 내려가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와, 야, 오, 아, 나 진짜, 씨. 야, 뭐 철마나 백마나 임마, 진짜, 씨. 조용해 임마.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 빠꾸, 빠꾸. 허허, 진짜 운전을 저딴 식으로 하나요? 야, 운전 저딴 식으로 하면 오래 못 살아남죠. 그런데 이래서 운전할 때, 핸드폰 전화하면 안 돼. 이래서 운전할 때 전화하면 안 되고, 이래서 운전할 때 항상 앞을 봐야 돼, 얘들아. 어? 아, 진짜. 얘는 내가 지금 16년째 무사고인데, 아, 요번에, 아, 사고 하나 났네, 아. 네, 내가 지금 16년째 무사고거든. 자, 여러분들 이거, 왜냐면 운전 방해하는 거 벌금 무는 거 아시죠? 이거 운전 방해하는 거 벌금 물거든, 얘들아? 그거 나중에 운전 이거 빡세게 방해하면 이거 벌금 물어. 벌금 무는데, 아씨, 몰라, 몰라. 아, 그냥 다 죽여, 그냥. 아, 다 죽어, 그냥. 야, 다 죽어, 그냥. 야, 아, 죽어. 야, 죽어, 그냥. 아우, 그냥 다 죽여버려, 진짜. 씨. 그냥, 씨. 아, 얘는 뭐 지가 짭새면 단 줄 알아. 뭐야, 어? 아, 지가 짭새면 단 줄 알아. 자, 아, 야, 얘들아, 이거 진짜 도망가야 돼. 야, 이거 미안하다. 야, 잠깐만. 말을 똑바로 해, 지금.
안녕하세요. 빈틈전자 크리에이터님 투네이션 공식 모니터링 팀입니다. 영상 자동 재생의 경우 투네이션 리모컨 하단에 영상 자동 재생을 ON으로 설정해주시면 자동으로 재생되는 점 안내드려요.
아니, 그러니까 뭔 소리냐고, 임마. 이게 뭔 소리야, 임마. 투네이션 라쿤님이 나를 팔로우했습니다. 그럼 말을 해, 임마, 임마. 너 뭔데, 임마. 너 뭐 돼? 이 자식아, 이거 빨리 오늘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임마. 투네이 나쁜 놈아. 그리고 닉네임이 투네이션이 뭐야, 임마. 좀 이쁜 거 좀 쓰지 마. 지금 자동 on을 하라는 게 근데 뭔 소리죠? 근데 이게 리모컨이 어디 있나요? 이거 리모컨을 하라는데, 잠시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얘들아. 이거 좀 도와주면 안 될까?
투네이션 공식 모니터링. 아, 요즘 것들 아직도 저러고 사기치고 있네. 여러분들 저거 보이스피싱 저거, 야, 이제 죽을래 돼질래? 뭐 장난질 하네. 얘들아, 내가 뭐 그렇게 뭐 보이스피싱 당하는 어리숙한 호구로 보여? 어? 지금 장난 아니 너 지금? 어? 뭐 지금 지가 무슨 투네이션 공식팀이라고 돼질려? 한번 해볼래? 요즘에 얘들아, 요즘 저렇게 사칭하면 여러분들 바로 이제 신고 먹는 거예요, 님들. 이렇게 사칭을 해대고 있어, 이씨. 어?